수익 인증보다 월급 인증? 새로운 근로소득 시대의 승자는 누가 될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주식시장도 안 좋고 하니까 관심이 다른 곳으로 옮겨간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연봉, 월급 관련된 얘기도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또 화제가 됐던 게 고졸 육 년 차인데 어, 연봉을 구천만 원이나 받는다. 삼성전자 직원분이 직접 인증글을 올려서 또 많이 화제가 됐었죠. 육천 얼마, 육천 얼마, 칠천 얼마 하면서 구천만 원 넘게 받는다 이러니까 이게 맞나 논란이 많이 됐던 글입니다. 오죽하면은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이제 답할 정도로 관심을 받았던 이슈입니다. 구천만 원 소득 불가능하지 않다. 그거보다 좀 전에도 비슷한 이슈로 스물여섯 살 삼성전자 직원이 연봉 구천만 원 자랑하자 귀엽다, 우리는 스물여섯 살 후배들이 이억씩 받아가는데 이러면서 연봉 자랑, 연봉 대결 이런 걸 또 하는 거죠. 이게 보면은 자산시장 초호황이었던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분위기가 이렇지 않았거든요. 국내 직장인분들 많이 모여있는 한 커뮤니티에 글을 한번 찾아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수익 공개, 수익 인증 이런 글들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해외 주식 딱 일 년 된 기념 주린이 수익 공개, 코린이 코인 초보자죠, 수익 인증한다 막 이런 글들 쏟아져 올라오고, 또 그리고 워낙 증시 자산시장이 좋으니까 수익 인증을 하는데 뭐 일억 벌어도 행복하지가 않다, 십억은 벌어야 좋지, 기대치도 엄청나게 높고요. 막 선물 옵션 이런 파생 상품으로 몇십 배 벌었다 이런 자랑도 심심치 않게 막 보이고요. 또 극단적으로 이런 얘기도 많았어요. 이제 많이 벌었으니까 회사 다니기 싫다, 이따가 상사분한테 나 이제 욕하려고 한다, 다른 멘트 있으면 추천 좀 해달라, 그러니까 많이 벌었다 이거 나 이제 사표 낼 거다 이런 얘기까지도 장난스럽게 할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뭐 여담이지만 수익 인증 글들이 막 주변에서 보일 때 뭐 옆에서 막 돈 벌었다 돈 벌었다 이런 소리가 넘쳐날 때가 사실은 지나고 나면 참 단기 고점이나 매도 타이밍이긴 한데 그게 또 쉽진 않죠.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가 이어지니까 극단적으로는 근로소득에 대한 평가가 되게 많이 낮아지기도 했었죠. 주식, 코인 뭐 이런 게 오르니까 근로소득만으로 집 살 수 있는 직장인이 의사 말고 있나, 의사 정도 되는 고소득 직종 아니고서는 근로소득의 의미가 있냐 이렇게 말할 정도로 좀 분위기가 그랬던 게 또 기억이 납니다. 미국도 예외는 아니죠. 딱 작년 말 기사입니다. 공교롭게도 미국도 퇴사 열풍, 자영업자 전성시대, 자영업자 비중이 딱 금융위기 이후 최대치를 기록한 게 작년 말입니다. 물론 뭐 코로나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고 워라벨, 뭐 유연근무 선호, 재택근무 이런 것 때문에 뭐 자영업 한다고도 했지만 기사에서도 분석하기로는 역시 자산시장의 호황이니까 주식, 암호화폐 투자 성공하면서 전업투자자, 야, 한국도 전업투자자 급증 이런 게 진짜 많았었는데 작년에 미국도 똑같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야, 회사 떠나도 내가 투자도 잘 되고 이런저런 부업하면서 살면 되지, 그래도 충분하지 않겠니 이러면서 대퇴사의 시대, 자영업 전성시대, 퇴사 열풍이었는데 기사에도 나와있지만은 이게 공교롭게도 자산 호황일 때 전형적으로 한 번씩 나오는 사례래요. 천구백구십구 년 닷컴버블 당시에도 자영업자, 괄호 열고 사실상 개인 전업 투자자죠. 이게 자영업자분들이 급증했었다. 그리고 이제 닷컴버블 꺼지면서 이 비중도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지나고 나서 들은 생각이지만 이게 반복되는 것 같다. 참 공교롭게도 기사가 나온 시점이 나스닥 지수 고점과 일치합니다. 이 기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나왔는데요. 퇴사 열풍 불면서 너도 나도 나 전업 투자자 할래, 자영업 할래 하던 그 시점이 나스닥 꼭지 정확합니다. 이게 그래서 야, 우연의 일치인지.
지나고 보니까 또 야, 이때 이 기사가 시그널이었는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저도 이렇게 분위기 확 바뀐 거 보면서 생각나는 게, 저도 직장 다닐 때 주식, 코인 이런 열풍 생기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이렇게 오직 관심사는 연봉, 옆 회사는 얼마나 받나, 선배분들은 얼마나 받나, 그런 것들이 최대 관심사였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런 식으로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서로 연봉 공유해보자, 우리 솔직하게 까보자 이러면서 비교해보고 옆에 회사 성과급 얼마 받나, 진급하면 얼마 받나 막 이런 것들 비교하고 그랬는데, 또 다시 지금 주식 코인 호황기를 넘어서 다시 또 이제 이런 시대, 월급 비교하고 연봉 높이려고 하고 이직하고 이런 수요가 늘어나고 관심이 늘어나는 시기가 오는 게 아닌가, 이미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올해 들어서 엠지세대 젊은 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두 단어가 요거래요. 원화채굴과 디지털 폐지 줍기. 한 칼럼 제목이 원화채굴 새삼 고마운 근로의 가치. 제 친구는 지난 주말에 블록체인으로 십만 원을 벌었어요. 블록체인이 아니고 블럭이죠. 이제 벽돌 블럭을 날라가지고 주말에 일해가지고 십만 원 벌었다. 컴퓨터가 아닌 사용자의 신체를 이용한 블록체인 기술로. 아, 참 이게 있어 보이게 썼는데 사실 구만 원에서 십삼만 원을 채굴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번다는 거죠. 그냥 일당이죠, 일당. 그래서 업체를 통해 받으면 십 퍼센트 정도 수수료가 떼인다고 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시 열심히 일하자, 일하는 시대다. 이제 블록체인이고 나발이고 <laughs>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러면서 자산시장이 좀 식으면서 이런 얘기, 웃지 못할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러스 또 디지털 폐지 줍기. 이 디지털 폐지 줍기는 처음 들어봤는데 기사 제목처럼 엠지세대가 폐지 줍기를 시작했다. 지금 진짜로 종이 폐지 줍나? 봤더니 그게 아니고 쉽게 말해서 앱테크 하는 거죠. 앱테크. 소소한 앱테크. 짜잘하게 포인트 마일리지 쌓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활용하는 앱을 통한 재테크를 앱테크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디지털 폐지 줍기래요. 그러니까 옛날에 유리병 이런 거 주워가지고 갖다 주면 막 몇십 원 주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디지털에서 소소한 십 원, 백 원 버는 재테크를 한다. 그래서 디지털 폐지 줍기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공삼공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재테크로 역시 일 위는 예적금, 이 위가 주식인데 삼 위까지도 이제 앱테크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재테크는 해야 되고 필요성은 느끼는데 당장 이제 예적금 주식은 좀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앱테크, 소액이지만 벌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또 관심이 많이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거 앱 켜놓고 걸으면 또 포인트 쌓이고 마일리지 쌓이고 설문조사, 리뷰, 미션 수행하면은 십 원에서 백 원 단위 소액 보상이 지급되는데 그래도 그게 어디냐, 지금 이런 얘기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원화 채굴, 디지털 폐지 줍기 이런 신조어조차도 근로소득과 관련된 걸 알 수 있는데요. 오죽하면은 이제 월급에 대한 관심 중요도가 높아지니까 세금마저 주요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하나 이슈가 있었던 게 기업들 임금 인상 자제된다. 지금 안 그래도 물가가 난리니까요. 한국도 그렇고 뭐 전 세계가 난리죠. 그래서 임금이 일 퍼센트 오르면 물가 영 점 삼 퍼센트 오르니까 고물가에 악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 이제 막 난리가 났죠. 임금 인상 자제, 뭐 당신들부터 깎아라, 폭발한 직장인들, 대기업 임금 인상 자제에 요청에 뿔난 직장인들, 오죽하면 이제 물가는 안 잡고 월급쟁이나 잡냐 이러면서 막 폭발했다, 분노의 반응들이 나오고 있을 정도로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덩달아 나온 게 소득세 문제, 월급쟁이 소득세. 쉽게 말해서 연봉 느는 것보다 세금이 너무 많이 뛴다. 세금 매기는데 기준이 되는 과표 구간이 십 년 넘게 조정이 안 됐다. 저도 직장 생활할 때 느꼈던 거지만 이제 물가 상승되면서 연봉이 올라도 세금을 매기는 기준이 십 년도 더 된 기준이다 보니까 세금을 훨씬 더 많이 내는 구조로 짜여져 있죠. 자료가 나와 있는데 실질 소득이 안 변해도 세금은 세 배 증가했다. 최근 십 년 만에 이제 이런 것도 논란이 되고 문제가 되고 화두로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최근 들어서 법인, 기업들 세금은 깎아주고 하는데 우리 월급 받는 직장인들도 제대로 감면해줘라, 정상화해라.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세금 구간, 과표 구간이라고 하죠. 이거를 매년 수시로 조정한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제 한국은 왜 조정 안 하냐 이런 문제 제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근로소득이 중요하니까 돌아가서 열심히 일해보려고 했는데 하필 아 저희 뜻대로 안 되는 게 기업들 사정은 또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격하게 악화되고 있는 중인데요. 요즘 가장 이슈 중에 하나가 해고, 기업들의 채용 중단, 감축 이런 거일 텐데요. 허리띠 졸라매는 위기의 미국 기업들, 신규 채용 중단은 물론이고 기존에 있던 인력도 막 감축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리스크 관리 돌입하면서. 뭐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금 네이버 정도 되는 엄청난 대기업도 신규 채용 삼십 퍼센트 줄인다고 발표할 정도면 뭐 다른 기업들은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포브스에서도 이번 주에 대문짝만하게 대량 해고의 시대를 대비하라 이런 정도의 또 겁을 주는 문구를 막 쓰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고, 증시에서도 아 이게 해고가 어떻게 될지 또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기업 로고들이 있는데 올해 들어서 눈에 띄게 급격히 해고 인원 숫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올해 일월인데요. 작년 말까지만 해도 이런 이슈들이 정말 적었는데 올해 갑자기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된 기업들의 해고 숫자만 해도 이만 오천 명이 넘는, 여기 뭐 테슬라도 보이고요. 뭐 주요 기업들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급격히 늘고 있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루에 몇 개씩 해고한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지금 기업들은 경기 둔화 혹은 경기 침체 같은 불황을 대비하는 중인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좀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한번 이제 나빠진 고용은 생각보다 이제 회복이 오래 걸린다 이런 이제 과거 자료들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과거 금융위기 때 당시입니다. 근로자 숫자인데요. 여기 회색 구간이 경기 침체 구간입니다. 이제 경기 침체, 금융위기가 오면서 급격하게 근로자 수들이 줄어든다. 이제 해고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경기 침체는 이미 끝났습니다. 여기서 끝났는데 고용 회복 천천히 다시 뽑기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고용주들, 기업들이 한번 위기를 맞았기 때문에 다시 막 급격하게 채용을 한다거나 이러기가 힘들죠. 조금 눈치 봐가면서 확실히 경기가 좋아지는 걸 확인하고 제일 마지막에 고용을 회복시키기 때문에 아 이거 금융위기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전 수준의 고용을 회복하는데 무려 칠십육 개월, 거의 육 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렸다는 자료입니다. 물론 미국 역사상 거의 최장 기간에 달하는 회복 기간이었지만 그래도 또 이번에 또 불황이 온다거나 경기 둔화, 경기 침체가 오면 또 이런 식으로 고용시장에 추운 겨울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도 현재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채용 관련 어떻게 보면 구인 구직도 될 수 있고 이직도 될 수 있고 슬픈 얘기지만 해고도 될 수 있겠죠. 이쪽 시장에 관심이 많아지고 또 시장이 커지고 하면 누가 또 수혜를 볼까 생각을 해봤을 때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업은 이 링크드인이라는 기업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세계 최대 구인 구직 플랫폼이면서 이용자만 팔억 삼천 명이 달합니다. 이용자 추이인데요. 정말 부침 없이 꾸준히 이천구 년부터 꾸준하게 성장 연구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채용 시장 이런 쪽이 커지고 관심을 많이 받을수록 또 링크드인도 덩달아서 활발하게 관심을 받겠구나, 또 수혜를 받겠구나, 개인적으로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테슬라 마구잡이 정리해고 논란, 오죽하면 신입사원이나 인턴 이 주차도 해고한다면서 막 비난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 이 직원들이 소송을 걸기도 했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테슬라에서 해고당한 인원들을 빅테크 아니면 주요 기업들이 막 뽑아가고 있다라는 자료입니다. 이게 기사가 났는데요. 제가 참 이게 인상 깊어서 가져왔는데, 테슬라에서 잘린 해고당한 인원이 사백오십칠 명 있는데 그 직원들이 어디로 갔나 다 보여주는 겁니다. 보시면 일 등이 리비안이라고 하는 전기차 회사가 오십육 명이나 데려갔고요. 애플, 그 다음에 아마존, 루시드 모터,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스페이스X, 보잉, 엔지니어들이니까 보통 이런 쪽으로 채용을 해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데이터가 다 어디서 나왔냐? 이게 이제 링크드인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링크드인이 공개한 자료인데요. 왜냐하면 테슬라에서 해고를 당하면 링크드인에 나 이제 이직한다라고 올릴 거고, 그러면 이제 채용 담당자들이 연락을 해서 채용을 해갈 텐데 이 과정에 대한 데이터가 다 링크드인에 기록되는 겁니다. 야, 대해고의 시대, 대이직의 시대, 구인구직의 시대, 여기에서 계속해서 데이터를 쌓아가는 쪽은 아, 링크드인이구나, 이거 보면서 한번 다시 느꼈습니다. 최근에 이런 사례도 있었고요. 향후에도 이제 고급 인재들, 이런 인력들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해 가는지, 뭐 연봉 높은 사람들은 어디에 몰려 있는지, 어디를 선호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링크드인이 양질의 데이터를 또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요 기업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펠로톤이라고 있는데 이 홈트레이닝 기기와 구독 서비스를 만들어서 팬데믹, 코로나 때 최대 수혜를 본 기업인데요. 지금 이제 팬데믹 다 끝나가면서 경영위기를 맞았죠. 그러면서 씨이오 사퇴하고 직원 이십 퍼센트 넘는 이천팔백 명, 정말 많은 숫자를 해고하기도 했는데요. 그 해고된 인원들이 어디에 글을 올렸냐면은 링크드인에 글을 올린 겁니다. 아무래도 구인 구직 플랫폼이니까 각자의 사연들을 막 올렸는데, 난 펠로톤에서 이제 근무하는 마지막 날인데 나는 최선을 다했다, 우리 회사 성장이 뭐 자랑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의 사연들을 올렸는데, 이걸 보고 각 회사들, 빅테크 기업들이라던가 다양한 기업들의 채용 담당자들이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라고 돼 있는데 채용을 해준 겁니다. 남의 일이 아니다. 대량 해고, 실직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당할 수 있는 일이다. 남의 일이 아니다. 각 기업에서 도와주자. 우수한 인재들 우리가 뽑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링크드인이 또 이런 역할을 해줬다라는 기사도 났었습니다. 이런 세계 최대 구인구직 플랫폼 링크드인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미 눈독 들이고 인수를 했죠. 벌써 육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천십육 년에 당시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일조 원의 all cash로, 참 마이크로소프트가 돈도 많죠. 현금으로 현재 씨이오인 사티아 나델라가 일찌감치 인수를 했죠. 성공적인 인수였다, 이런 평을 지금은 많이 듣고 있는 편인 것 같고, 그래서 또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차트를 한번 봤습니다. 장기 차트인데 뭐 꾸준히 우상향 해온 편이고, 최근 들어서 워낙 자산시장이 다 안 좋다 보니까 많이 빠져 있습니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 있는 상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근로소득으로의 관심이 높아졌다 정리해드리면서 뉴스에서는 막 해고 소식, 채용 감축 이런 뉴스들을 보여드렸는데, 이런 안 좋은 소식들에 비해서 현재 공식적인 지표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이게 좀 아이러니하고 요게 또 주식시장과도 연관이 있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는 역대 최저 수준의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실업률이 미국엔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이게 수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낮은 실업률이고, 요거만 본다면 실업률이 낮다는 얘기는 실업자가 적다는 얘기고 그만큼 경기가 초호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야, 경기가 나쁜 게 맞아? 해고를 하는 게 맞아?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경제 둔화? 경기 침체 오는 게 맞아? 생각할 정도로 이 숫자 자체는 호황을 보여주는 지표가 맞는데, 그런데 아무래도 주식시장, 증시는 미래를 먼저 보고 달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역사적으로 호황 이후에는 불황이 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좋고 나쁨이 반복되는 게 경제고 경기고 또 그걸 반영하는 게 증시니까 지금 역대급으로 좋으면 이제는 곧 있으면 나빠질 일밖에 없지 않냐. 실제로 이제 좀 나빠진다는 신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은 먼저 그 앞서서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도 보시면 역사적인 실업률 현황입니다. 지금 여기가 현재고요. 엄청나게 낮은 걸 알 수 있잖아요. 과거에도 칠십 년대에도 엄청나게 낮았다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여기 뒤에 회색 막대 음영 구간이 침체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올라오기 시작하면 침체가 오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침체가 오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침체가 오고, 예외가 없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도 또 실업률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안 그래도 뉴스가 막 나오고 있잖아요. 해고한다는 뉴스를 좀만 찾아보시면 막 하루에도 몇 개씩 그런 기사들이 쏟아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야, 이제 실업률이 점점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최소한 경기 둔화, 나쁠 경우엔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제 많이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위에도 써놨지만은 과거 기준으로 봤을 때 실업률이 고점에 위치했을 때 주식은 오히려 바닥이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주식시장 많이 빠져서 걱정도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 방향성도 많이 궁금해하시고 불안해하시는 상황인데, 이제 이거를 하나의 참고 자료, 지표 정도로 삼으실 수도 있겠죠. 실제로 이 파란색이 과거 실업률인데 실업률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주식은 내려왔고, 실업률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주식은 내려오고, 실업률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주식은 내려왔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실업률이 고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하면 증시는 본격적으로 랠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만약에 여기 지금 최근 자료는 반영이 안 돼 있지만 또 실업률이 혹여나 올라간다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가 증시의 또 바닥이 될 수 있다라는 하나의 단서이자 지표로 삼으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미국 증시와 실업률은 반대로 움직인다. 겹쳐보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실업률이 낮아질 때는 증시가 오르고 실업률이 높아질 때는 증시가 빠지고, 완전 데칼코마니인 거 보이시죠? 반대로 실업률이 고점을 찍고 내려오면 증시는 시원하게 달렸다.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니까 이제 이것도 실업률도 매달 발표되는 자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장기 차트도 가져왔습니다. 위에 파란색이 미국 증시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밑에 빨간색 그래프가 실업률입니다. 앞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오십 년 이후로 통계를 내봐도 역시나 같은 상황이 반복됩니다. 실업률이 고점을 찍고 내려가면 반등, 실업률이 고점을 찍고 내려가면 증시는 쭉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반복되기 때문에 지금도 실업률이 많이 낮아져 있다. 이러면 향후에 실업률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실업률과 증시 방향이 좀 반대로 움직일 수 있다. 과거에는 그랬구나. 요 정도 참고해 주시고 하나의 지표로 알아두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꿀정보 가득한 소몽의 꿀단지로 찾아뵙겠습니다.